당화혈색소요? 정상이래요. 공복혈당이요? 구십 나왔어요. 그런데 밥만 먹으면 혈당이 삼백까지 확 치솟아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일 대일 혈당 관리를 도와드린 한 어머님의 실제 사례인데요. 공복 혈당도 괜찮고 병원에서도 문제 없으세요 라는 말만 계속해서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식사만 하시면 혈당이 말도 안 되게 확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르잖아요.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여도 식사 후에 짧은 시간 안에 혈당이 훅 오르고 다시 훅 떨어지는 이 현상을 말이죠. 혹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수치는 괜찮다는데 식후만 되면 자꾸 기운이 빠지고 머리가 멍하고 손이 떨리고. 오늘 영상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저와 일 대일로 실제 상담을 했던 분의 사례를 바탕으로 식후 혈당이 삼백까지 오르는 숨은 혈당 스파이크의 원인과 그걸 잡기 위한 일곱 가지 생활 루틴을 함께 정리해 드릴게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어디서부터 바꾸면 좋을지 궁금하셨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번 상담은 시작부터 조금 특별했습니다. 보통은 본인이 불편함을 느끼고 신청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따님이 먼저 전화를 주셨어요. 전화를 받자마자 하신 첫 마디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요. 저도 혈당이 걱정되기는 해요. 그런데 이번 상담은 엄마 때문에 신청했어요. 꼭 도움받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 제가 저희 엄마 그 상담 받으려고 제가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보다가 신청 드렸거든요.
네네. 아, 네네.
지금 저희 엄-
아, 네.
당시에 어머님은 잠시 따님 댁에 머무르고 계셨는데요. 식사 때마다 기운이 쭉 빠지고 숨을 크게 쉬시고 손끝이 떨리는 모습을 따님분이 매일같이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밥만 드시면 숨이 차고 눈이 감기고 병원에서는 괜찮다는데 저는 도저히 그렇게 안 보여요. 그 한마디에서 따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출발점이기도 한데요. 단순한 혈당 수치가 아니라 엄마의 하루하루가 편안했으면 하는 그 가족의 마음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그 따님분의 마음이 저의 마음 같기도 해서 정말 상담을 하는 내내 뭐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요. 이제부터는 어머님의 혈당 상태를 하나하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머님께서 말해주신 혈당 수치만 보면 정말 이상이 없어 보였어요. 공복 혈당은 구십 전후였고 당화혈색소는 정상이었거든요. 병원에서도 늘 잘 나오신다 라는 이야기만 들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식사 후에 있었습니다. 식후 한 시간 혈당이 삼백 이상, 심한 날에는 사백십오, 사백십육 이렇게까지 나왔고요. 두 시간 후에는 다시 백팔십 이하로 급격하게 하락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완전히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다 보면 몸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췌장도 지치게 됩니다. 따님은 이 상황을 오랜 시간 지켜보면서 큰 불안에 시달렸는데요. 병원에서는 늘 괜찮다고만 하고 걱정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엄마는 식사 후마다 이렇게 힘들어 하세요. 정말 괜찮은 걸까요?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이런 일이 몇 년 전부터 반복되고 있었지만 병원에서는 단 한 번도 문제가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숨어있는 혈당 스파이크의 문제점들, 원인들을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리했을 때 어머님의 혈당 스파이크의 주요 원인은 총 여섯 가지였어요. 첫 번째, 위 그리고 담낭 수술의 영향으로 당 흡수 속도가 너무 빨라졌다 라는 점입니다. 어머님은 과거에 위절제 수술과 담낭 제거 수술을 받으신 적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수술은 모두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원인입니다. 위가 줄어들면 음식이 천천히 내려가는 저장 기능을 잃게 되고, 담낭이 없으면 담즙 분비 조절이 어려워져서 음식 속에 있는 당분과 지방이 한꺼번에 빠르게 흡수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몸 안에 당을 천천히 받아들이는 브레이크가 사라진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아주 소량의 식사도 혈당을 급속히 끌어올릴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는 거죠. 두 번째는 간 기능 저하로 인한 당 저장, 방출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검사 수치에 따르면 어머님의 간 수치는 에이에스티 칠십사, 에이엘티 팔십사로 정상 수치의 거의 두 배로 나왔습니다. 간은 혈당을 조절하는 중간 관리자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식후에는 인슐린의 도움을 받아서 당을 간에 저장하고 식사 사이 공복 시간에는 그 저장된 당을 다시 꺼내 써서 혈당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저장과 방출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면서 혈중의 당이 계속 쌓이게 됩니다.
게다가 간이 반응하지 않으면 췌장이 아무리 인슐린을 내보내도 몸은 혈당을 낮출 수가 없게 됩니다. 세 번째, 너무 긴 공복으로 인한 혈당 스파이크의 기폭제. 어머님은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쯤 기상을 하시고 첫 끼는 대부분 열 시 이후에 드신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이상 아무것도 안 드신 채 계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몸은 스트레스로 인식하고 콜티졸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간에 저장되어 있던 당을 풀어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인슐린 저항성도 높아지게 되죠. 결국 몸은 이미 혈당을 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식사를 하게 되니까 혈당이 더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구조가 됩니다. 네 번째는 식후 활동 부족입니다. 식사 후에 가만히 앉아 있게 되면 음식에서 흡수된 당은 근육으로 전달되지 못하고 그대로 혈액 속에 떠돌게 됩니다. 원래는 가벼운 걷기나 움직임만 있어도 근육이 포도당을 흡수하면서 혈당이 서서히 내려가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어머님은 식사 후에 대부분 바로 휴식 또는 앉아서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 짧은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잡아주지 못했던 거죠. 다섯 번째, 수면 부족으로 인한 췌장과 인슐린 회복의 실패. 어머님의 수면 시간은 하루 평균 다섯 시간 이하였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연구들에 따르면 여섯 시간 미만의 수면은 인슐린 민감도를 떨어뜨리고 췌장의 회복 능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수면 중에는 혈당 조절 시스템이 재정비되는 시간이기도 한데 이 회복이 반복적으로 방해를 받게 되면 다음날 식사 후에도 혈당이 조절되지 않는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식사량은 적지만 혈당이 크게 오르는 것. 그것은 단순 양의 문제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어머님은 식사량이 굉장히 적으셨어요. 공깃밥의 절반도 안 드시는 날도 많고 과일이나 반찬 위주로 드시는 경우가 많으셨습니다. 그런데도 식후 혈당은 이백오십에서 삼백까지 훌쩍 올랐는데요. 이건 단순히 적게 먹으면 혈당이 안 오른다 라는 공식이 어머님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라는 뜻입니다. 위 구조나 간 기능, 인슐린 감수성 저하가 겹쳐져 있는 경우에는 아주 작은 양의 당분이라도 혈당 반응이 크고 빠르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머님의 경우에는 혈당 수치만 보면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여요. 하지만 그 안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위장 구조, 간 기능, 인슐린 저항성, 수면, 활동 등 여러 요소들이 겹쳐져 만들어낸 스파이크 패턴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밥을 적게 먹자, 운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해보자 로 해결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결도 한 가지가 아닌 생활 루틴 전반을 조율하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했는데요. 지금부터는 어머님처럼 공복 혈당은 정상이지만 식후 혈당만 급등하는 분들을 위해서 일곱 가지 실천 루틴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따라할 수 있는 방법들로만 말씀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 기상 한 시간 이내에 첫 식사를 하기. 앞에서 어머님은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에 기상을 한다고 하셨지만 실제로 첫 식사는 보통 열 시 전후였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공복 시간이 네다섯 시간 이상 길어지게 되면 몸은 이미 혈당을 스스로 끌어올리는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콜티졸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고 그 위에 음식이 들어오면 혈당은 순식간에 폭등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실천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을 때 기상 후 한 시간 안에 간단하게라도 음식을 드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구체적인 실천 팁으로는 삶은 계란 한 개, 그리고 사과 사분의 일 쪽을 함께 드시거나 무가당 두유 반 컵과 견과류 한 줌을 기상 후 한 시간 안에 드시라는 거였습니다. 두 번째, 하루 세 끼 규칙적인 식사를 유지하기. 저는 많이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오르죠? 라고 질문을 주셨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식사 횟수의 불균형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끼만 먹거나 두 끼를 몰아서 먹는 패턴은 한 끼에서 혈당을 더 크게 요동치게 만듭니다. 공복 시간이 길수록 인슐린 민감도는 떨어지고 식후 혈당은 더 급격하게 오르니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하루에 세 끼를 네다섯 시간 간격으로 일정하게 드시기를 권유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침 일곱 시에 식사를 하시고 점심은 열두 시, 저녁은 여섯 시에 드시는 것처럼 고정된 식사 루틴을 만들기를 추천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식후 오 분에서 십 분 가볍게 걷기입니다. 식사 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당은 근육으로 이동하지 못하고 혈액 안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반대로 가볍게라도 몸을 움직이면 운동만으로도 당이 자연스럽게 근육으로 흡수되기 시작하는데요. 이건 인슐린 없이도 혈당을 내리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팁으로는 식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제자리 걷기를 하거나 실내 자전거를 타거나 아니면 십 층 정도의 높이의 계단을 오르거나 하시는 것입니다.
힘들거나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엔 팔 흔들기 동작만 반복해도 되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지속할 수 있을 만큼만 하시기를 권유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밥 양보다 순서와 조합에 신경을 썼습니다. 밥을 줄인다고 해서 혈당이 무조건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무작정 줄이는 것보다 무엇과 함께 먹느냐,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먼저 먹으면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면서 혈당 반응이 완만해지거든요. 그래서 야채, 단백질, 밥 순서로 식사하시는 최단탄 식사법을 다시 한번 안내를 드렸고요. 밥은 공깃밥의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정도 현미와 잡곡을 섞어서 드시라고 권유드렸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기 전에 혈당 체크를 하고 저혈당 예방 간식을 챙겨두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낮에는 괜찮은데 새벽에 기운이 빠진다 라고 어머님께서 자주 말씀하셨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새벽 저혈당이 의심되는 증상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잠들기 전에 혈당을 체크하시고 혈당이 너무 낮으면 간단한 간식을 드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무가당 두유 반 컵, 견과류 한 줌, 사과 한 조각 등이 있고요. 꿀물은 정말로 저혈당이 왔을 때 응급용이기 때문에 자주 먹으면 오히려 위험하다라는 말씀도 덧붙여서 드렸습니다. 여섯 번째는 간 건강 관리 루틴입니다. 간은 혈당을 저장하고 다시 꺼내서 쓰는 조절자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간이 피곤하거나 염증이 있으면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혈당이 쉽게 오르고 조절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간 수치가 높은 분이 있다면 식습관이랑 생활 패턴에서 간을 보호하는 루틴을 꼭 만들어 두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팁으로는 음주하는 횟수를 줄이고 가공식품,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물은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충분히 마시고 격한 운동을 하기보다는 자주자주 움직여 주시는 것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병원에 방문하셔서 간 수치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입니다. 인슐린 기능 검사로 숨은 문제를 확인하는 것인데요. 당화혈색소는 정상이니까 괜찮겠죠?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어머님처럼 식후 혈당만 유독 잘 오르는 경우에 일반적인 혈액 검사로는 문제를 놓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식후 혈당이 너무나 높게 오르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가셔서 당 부하 검사 그리고 인슐린 수치 검사를 요청해 보시는 게 좋고요. 이 검사를 받으시려면 검사 전 여덟 시간은 금식이 필요하니까 전날 저녁을 드시고 아무것도 먹지 말아야겠죠. 네, 이렇게 일곱 가지 루틴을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시면 숨어있던 혈당 스파이크도 충분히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전부 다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 지금 하나만이라도 실천을 시작해 보라는 것입니다. 오늘처럼 식후 혈당이 반복해서 급등하고 급락하는 이런 패턴은 어떻게 보면은 아, 그냥 괜찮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복 혈당도 괜찮고 당화 혈색소도 정상으로 나오니까요. 하지만 몸은 계속해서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었고 기운이 자꾸 빠지고 밥을 먹으면 숨이 가빠지고 손끝이 떨리기도 하는 이런 증상을 겪다 보면 힘들 때가 있게 됩니다. 이런 흐름이 계속되다 보면 어느 날 정상 수치마저 무너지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루틴 전부 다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딱 하나라도 실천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쉬운 것부터 천천히 시작하시면 되니까요. 오늘 들려드렸던 이분과 상담을 하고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공복혈당, 당화혈색소 모두 정상이라고 나오지만 내가 정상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 실제로는 정말 정상은 아닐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저는 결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숫자만 보는 콘텐츠가 아니라 몸이 말하는 콘텐츠를 만들자. 병원이 아니더라도 당신의 몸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게 가장 큰 위로이자 변화의 시작일 수도 있으니까요. 혹시 오늘 이 영상이 그 신호를 조금 더 일찍 알아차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함께 눈치채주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께 이 이야기가 닿을 수 있도록요. 그리고 더보기란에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혈당 안정 식단표, 혈당 체크리스트 피디에프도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도움이 된다면 프린트해서 냉장고에 붙여두시고 매일매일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작은 루틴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편안하게, 안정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늘 고맙고 늘 응원합니다. 당뇨딸이었습니다.